도림교회 교회학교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여름 성경학교가 드디어 열리게 되었어요. 8월 14일 토요일 각 가정에서 참여하는 온라인 성경학교, 함께 말씀도 듣고 재밌는 활동도 하고 맛있는 간식도 먹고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오늘부터 7월 31일 토요일까지 담임 선생님께 신청해 주세요. 신청한 친구들에게는 준비물과 간식이 담긴 성경학교 키트를 집으로 보내드린답니다. 여름 성경학교 수련회 8월 14일 토요일 꼭 참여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안녕!
도림교회 중등부 고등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등부 김시온 전도사님입니다. 오늘은 7월 마지막 주 주일입니다. 집에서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시간을 구별하여 예배드리고 주님이 주는 쉼 속에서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는 모든 중등부 고등부 학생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배를 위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현재 이렇게 코로나가 심각한데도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코로나가 심각하여 마스크를 벗을 수는 없지만 빨리 코로나가 종식되어 마스크를 벗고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교회에서 웃으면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이 예배를 위해 힘쓰시는 전도사님, 그리고 목사님, 그리고 선생님들 모두 건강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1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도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를 전부 넣었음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영상 예배 자리 앞에 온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영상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듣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누가복음 19장 이후부터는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에 도착하신 그 이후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21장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지금 예루살렘에 계신 상태입니다. 예루살렘에 도착하신 예수님께서는 성전이 시장바닥처럼 돼 있는 것을 보시고 성전을 싹 정화하시고 성전 안에서 제자들과 성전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가르침을 주기도 하시고 논쟁을 벌이시기도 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도 성전을 정화하신 그날 성전에서 있었던 그 에피소드 중 하나입니다. 그러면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예루살렘 성전에는 13개의 나팔 모양을 한 헌금궤가 있었고 각각의 용도가 그 위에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그 중 하나는 자발적인 기부금을 모으는 그런 헌금궤가 있었어요. 아마 오늘 성경 말씀에 기록된 헌금궤 역시 일반인들을 위한 자발적인 기부금을 모으는 헌금궤였을 거예요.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을 넣는 것을 보시고 예수님이 가르치시고 논쟁하던 중에 예수님 눈에 헌금하는 사람들이 보였어요. 형편이 넉넉한 사람들이 헌금하는 것도 보셨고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헌금하는 것도 보셨어요. 특히 가난한이라고 번역된 페니크로스라는 말은 극도로 가난한 상태를 나타내는 형용사로 형편이 약간 어려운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가난한, 극도로 가난한 과부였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어느 정도로 가난한지는 뒤를 보면 더 잘 알 수가 있어요. 한 렙돈은 당시 노동자들의 하루 품삯이었던 데나리온의 128분의 1의 금액이에요. 노동자들의 하루 품삯을 10만 원 정도라고 쳤을 때 10만 원에 128분의 1, 700원에서 800원 정도의 가치를 가지고 있었던 것이 바로 이 렙돈이라는 단위예요. 이렇게 렙돈은 굉장히 작은 단위의 가치의 돈인데요.
당시 성전 규정상 한 렙돈을 헌금하는 것은 법으로 금지되어 있었어요. 따라서 두 렙돈, 이 렙돈은 당시 헌금할 수 있는 가장 적은 액수의 헌금이었던 거예요. 헌금하는 사람들을 보시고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셔요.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참으로 듣는 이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참으로라고 번역된 알레도스는 매우 확실하게, 진실로 라는 뜻인데요. 사람이 쉽게 파악할 수 없는 진리를 밝히 드러낼 때 사용되는 그런 단어예요. 예수님께서 헌금하는 장면을 보시고 우리들에게 참으로 진실되게 진리를 선포하십니다. 예수님은 이 과부가 그 누구보다 많이 헌금함에 넣었다고 말씀하세요. 사실 수학적으로 양을 계산해 보면 부자들이 기부한 헌금은 가난한 과부가 드린 최소한의 금액, 헌금할 수 있는 최소한의 금액, 두 렙돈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큰 액수였을 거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많고 적음의 기준은 달랐나 봐요. 예수님은 새로운 기준을 말씀하세요. 인간의 내면을 보시는 하나님께서는 헌금의 양이 아니라 헌금의 질을 보셨어요. 예수님께서는 부자들과 과부 한 명을 서로 대조하는 단어를 사용하시면서 묘사하십니다. 저들은 풍족한 중에 헌금을 넣었지만 과부는 가난한 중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드렸다고요. 예수님이 어떻게 이 과부가 두 렙돈 넣은 것을 아셨는지, 두 렙돈이 이 사람의 생활비 전부였다는 사실을 어떻게 알아내셨는지는 성경이 말하고 있지는 않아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하신 말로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있는 것이 있어요. 이처럼 과부는 비록 양적인 면에서는 부자들이 한 헌금에는 비교도 되지 않을 정도로 적은 금액을 하나님께 드렸지만 이 사람이 드린 가치는 절대적인 양의 개념에 있어서 흘러넘치는 부자들의 헌금보다 더 귀한 가치가 있는 것이었어요. 여러분, 맞아요. 우리가 주님께 드리는 헌금은 양의 개념으로 평가될 수 없는 것이에요. 이것은 질적 개념인 헌금을 드리는 사람의 마음과 자세로 평가되어야 해요.
예수님께서는 부자에게 있어 넉넉한 재정의 일부인 헌금과 과부의 생명과도 같은 생활비 전부의 헌금의 가치를 수치나 양의 개념으로 평가하지 않으시고 바치는 사람의 마음으로 평가하셨어요. 비단 돈인 헌금에만 국한되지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것은 최대를 드릴 필요가 없어요. 얼마나 높은지, 얼마나 많은지, 얼마나 큰지는 우리 사람들이 가지는 관심사이지 하나님의 관심사는 아니에요. 하나님께 우리가 드려야 할 것은 최대가 아니라 최선이에요. 주님께 드리는 찬양, 정확한 음정과 뛰어난 가창력이 아니라 정말 그 노래를 받으시는 하나님을, 정말 그 노래를 들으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어서 부르는 그 노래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이에요. 매주 매주 예배 시간을 칼같이 지키고 들리는 설교 말씀을 완전히 이해하고 끝까지 예배 시간을 채워서 앉아있는 것이 예배가 아니라 짧은 이 시간, 가슴으로, 진심으로 하나님께서 이 시간 나에게 주시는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 말씀에 감탄하여서 영광 돌리는 그 시간과 마음이 바로 예배인 거예요. 교회 안에서뿐만이 아니에요. 우리의 삶 전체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외적인 가치가 더 높아지기를, 더 부해지기를, 더 강해지기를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오히려 우리의 심령이 가난해지기를 원하세요. 하루하루 하나님과 동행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더욱더 많아지기를 원하세요. 오늘 하루도 그리고 또 앞으로 지낼 일주일 동안도 여러분의 마음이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삶의 자세와 태도가 이 가난한 과부처럼 주님께 온전해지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21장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께 드리는 두 렙돈은 무엇인가 생각해 봅니다. 주님, 우리는 주님 앞에서 풍족한 부자보다는 나의 가장 귀하고 가치 있는 것을 기꺼이 내어드리는 가난한 과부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주님을 향해 드리는 마음이 가난한 과부의 두 렙돈과 같게 하옵소서. 코로나19 4차 확산으로 인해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드립니다. 주님께 예배하는 모든 중등부, 고등부 학생들의 하루하루를 지켜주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지금은 광고 시간입니다. 7월 중고등부 광고 전해드리겠습니다. 중등부, 고등부 예배는 별도의 공지가 있지 않는 이상 영상 예배로 드려집니다. 누가복음 쓰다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실한 마음으로 잘 참여해 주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 주일에 만나겠습니다. 안녕!